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안녕. 안녕. 우리 아까 같이 사진 찍었어요. 예! 예! 대박 오랜만이에요. 선블리! <laughs> 너무 예뻐요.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일단.
자, 그럼 특별한 날 윤짜미의 메이크업 함께 해봐요. 오, 표정 끝내주는데 컬러 렌즈를 장착. 마침 쓰고 있던 스킨로션이 다 떨어지기도 했고 지난달에 호갱짓을 연달아 하는 바람에 집에 샘플이 쌓여서 얼른얼른 써야 돼요. 스킨로션을 토닥토닥 발라줍니다. 요즘 크림을 피지오겔로 바꿨어요. 얼굴과 목에 적당량 펴서 발라줄게요. 특히 잘 트는 입꼬리 틈새까지 싹싹. 립밤도 발라주고요. 선크림도 발라줄 거예요. 저는 샘플은 까면 그 자리에서 다 쓰자 주의이기 때문에 목까지 아낌없이 바릅니다.
그래갖고 보내야지 보내야지 하다가 우체국 갈 그게 안 나가지고 까먹고 있었어요. 월요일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길고 긴 준비 공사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변신을 시작해봅시다. 내 피부같이 얇게 착 감기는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로 쓱쓱 펴발라줍니다. 목에도 펴발라줄게요. 메포 파운데이션의 darkening 해결사로 어퓨 파운데이션을 볼 안쪽에 밝게 얹어줄게요. 그런 다음 컨실러를 애교살 아랫부분에 얹어 주변을 두드려 펴발라주고 어둑어둑한 코 밑과 입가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아이 프라이머를 눈두덩이 전체에 골고루 잘 펴바릅니다. 비립종 킬러 메포 절대 파우더로 얼굴 전체를 두드려주고 목에도 살짝 두드려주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메이크업의 꽃 눈화장을 해야겠네요. 여러분께서 에뛰드 하울 때 메이크업을 궁금해하시길래 그때랑 같은 순서로 아이섀도우를 사용해보았어요. 어퓨 도라에몽 팔레트에서 4번, 5번, 6번, 8번, 1번 순으로 색상을 사용합니다. 잘 사둔 팔레트 하나 열 섀도우 안 부럽네요. 눈 가로폭 확장을 위해 언더 삼각존에 어두운 색을 얹어주고요. 눈 앞머리엔 가장 밝은 색을 얹어줄게요. 오늘은 즐거운 모임이 있는 특별한 날인 만큼 눈꼬리를 평소보다 과감하게 그릴 거예요. 펜슬로 눈동자 중간 부분부터 시작해서 눈썹이 끝나는 길이만큼 빼주고 그 안을 채워주었습니다. 펜슬로 밑그림 겸 음영을 표현했다 생각하고 그 위에 진한 블랙 아이라이너를 덧그립니다. 뷰러로 속눈썹 전체를 찝어 올려주고요. 끝부분이 길고 풍성하지만 자연스러운 느낌의 아이래쉬를 쪽집게를 사용해서 중간 부분부터 붙여 중심을 잡고 앞뒤쪽을 눌러서 고정시킬게요.
마스카라로 아이래쉬와 원래 속눈썹을 잘 붙여줍니다. 반짝이 펜슬로 눈 앞머리를 한 번 더 강조할게요. 언더에는 아주 어둡지 않고 아주 밝지 않아 딱 좋아하는 버건디 마스카라를 투척! 그 다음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모양을 먼저 잡아주고 안쪽을 채워 그렸습니다. 눈썹 뼈 안쪽 모양을 따라 둥글게 쉐딩을 넣어주고 콧볼을 강조하는 식으로 터치했고요. 얼굴 바깥쪽에도 경계가 생기지 않게 문질렀어요. 눈썹 마스카라로 눈썹 결의 반대 방향부터 쓸고 눈썹 원래 방향대로 빗어서 정리해줄게요. 코끝과 콧등의 움푹 패인 부분에 하이라이터를 봉긋하게 칠하고 입술산 그리고 턱에 발라 볼륨을 주었습니다. 제가 요즘 블러셔를 약간 햇빛에 그을린 수줍은 소녀처럼 바르는 걸 좋아해서 볼 조금 위쪽에 가로로 길게 넣어주었어요. 설마 이걸 다시 꺼내게 될 줄은. 그치만 지속력 짱이라 오늘 같은 날 딱 필요할 것 같아서 얇게 여러 번 바르면 이제 머리도 해봐야겠네요. 메이크업도 중요하지만 머리빨도 참 무시 못할 존재죠. 암요. 마음대로 여기저기 뻗쳐있는 머리들을 고데기로 살살 정돈해주고요. 붙임 가발을 붙여줄게요. 지난번 Get Ready With Me 때랑 같은 제품인 줄 알고 사왔는데 지난번 가발보다 쉽게 엉키고 컬이 좀 빠그라게 말려있는 걸 보니 색상만 같은 건가 봐요. 저는 머리가 너무 푸석해서 인공적으로 촉촉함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윤짜미의 트레이드 마크죠? 빵모자 장착! 매우 만족스러운가 본데요? 귀걸이는 모자랑 원피스 색과 깔맞춘 연한 회색. 그리고 반지까지 끼워주면 완성!
가자! 저는 지금 다이아TV 크리에이터 신년회에 나와 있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신년회에 와주셨대요. 오늘 저녁이 뭘지 저는 제일 궁금한데 오늘 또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좀 친목도 다지고 맛있는 저녁도 먹고 신나게 놀고 가겠습니다. 예!
행사장에서는 다이아TV 단체 후드를 입고 프로필 사진도 촬영했어요. 우와, 반가운 얼굴들도 보이시죠? 그럼 요 타이밍에 윤짜미 패션 체크!
짜잔! 모자!
그리고 원피스 입었어요. 여러분들이 골라주셨던. 좀 몸통을 꽉 잡아주니까 날씬해 보이는 것 같죠? 아니야? 네, 여러분 이제 곧 신년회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레나 왔어? 너 어디야? 6조 진짜? 레나 안녕. 한눈 팔지 마. 한눈 팔지 마. 나만 보란 말이야. 신님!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브이로그?
예! 이거 그냥 Get Ready With Me에 들어갈 거예요.
아, 룩스펜다.
신님 너무 잘생겼죠? 아, 나 안 그래도 아프리카에서 나보고 신님이랑 결혼하라 그랬다?
오빠!
<laughs> 나보고 신님이랑 결혼하라 그랬다?
오빠 어떡해!
근데 내가 신님이 더 잘생겨서 더 좋다 그랬지. 신님 너무 잘생겼죠?
화장 안 해서 더 남자같이 생겼어. 나 남자친구도 없고.
그럼 내가 여자친구 하면 되지.
아니, 남자친구.
레나! 레나 오랜만이야. 너무 예쁘죠? 레나 너무 예쁘죠?
언니가 더 예뻐요.
아, 왜 그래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또 이렇게 한다 얘가?
아, 더 예뻐졌어. 언니 더 예뻐졌어.
전에 안 예뻤단 소리야?
아니야.
얘가 이렇게 마음에 없는 소리를 잘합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레나? 레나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회사원입니다. 치링. 이렇게 보니까 하나도 안 닮았죠? 이분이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회사원입니다. 내가 잘 안 나오면 안 나가는 거예요. <laughs> 내 위주의 편집입니다.
이거 말해야 돼요?
말하세요. 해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썸블리. 블리블리 썸블리.
우리 막 이러고 있어.
예. 우리 막 이런 것도 있어. 커플룩이야. 야, 이거 뭐야 때 이거. 이거 때.
좋은 시간 보내세요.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누구세요?
남편.
너무 이렇게 남남처럼 계시는데 가볍게 서로 옆에 있는 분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 나누시겠어요?
네, 인사하시면.
안녕. 소영 언니도 만났어요. 짬이 만났어요. 근데 짬이가 나 못 알아봤어요. <laughs> 진짜 3초 넘게. 되게 사람 민망했어 정말. 누구? 아니야. 근데 언니 얼마나 오랜만이야. 호버님이에요. 안녕.
안녕하세요.
짠. 우리 지난번에 밥 같이 먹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보보입니다.
아, 뭐야? 그거 뭐야? 그거 못 따라한 거야 지금? 정말 센스쟁이야.
왕! 왕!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린 저녁시간! 오늘의 저녁 메뉴는 윤짜미가 가장 좋아하는 뷔페! 저는 꼭 첫 접시는 욕심내서 이것저것 마구마구 섞어 담아오는 버릇이 있어요.
욕심쟁이의 첫 번째 접시입니다. 두둥. 보세요 여러분, 제가 뭘 갖고 왔는지. 지금 스파게티랑 잡채가 짬뽕이 됐어요. <laughs> 이런 멍청이. 이것은 제 두 번째 접시입니다. 운 좋게 제 앞에서 초밥이 열렸어요. 그래서 제가 초밥을 잔뜩 집어왔지요. 연어도 있어요. 그리고 짜잔. 맛있다. 아, 만두가 너무 맛있어서 또 갖고 왔어요. 여러분, 채채예요, 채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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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채다! 채채다! 우와! 오늘 희선이가 MC 봤어요. 대단하죠?
언니가 더 대단한 것 같은데 구독자 40만 아닙니까 이 언니?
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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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대단한 사람이에요.
감사합니다. 와, 나 지금 죄송합니다. 예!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이즈입니다.
우리
제 눈 감고 올려니 백기 난 돌면서 불어난 눈물 하지는 않아. 내 갈 길을 가네 할 일을 알아. 저과 이 바람 소리 질러.
남유구 언니! 안녕! 땀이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언니 너무 예뻐요. 우리끼리만 이러다 보니까. 주원이 막걸리. 네, 오늘은 신년회, 크리에이터 신년회에서 정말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도 많이 만났고 맛있는 것도 정말 많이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와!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윤짜미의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 부탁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